안녕하세요. 저는 장한유입니다. 오늘은 레고 프렌즈를 하겠습니다. 뭐 레고 프렌즈를 할 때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딸랑딸랑 댓글도 많이 해주세요. 1편. 오, 잘 잤다. 오늘은 무슨 밥을 먹일까? 맞다. 초밥을 있지? 그래서 맛있게 먹었다가 이렇게 남았어. 강아지도 먹고 강아지는 배탈 났습니다. 다음에 애기도 와서 먹었고 애기도 배탈 났습니다. 다음에 애기는 잘 시간이어서 자리에서 잤습니다. 그래서 오빠는 그냥 여기에서 왔어요. 잘 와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나 사진은 필요한가요? 사진은 필요하면 1,000원이고 그냥 미끄럼틀을 타면 100원입니다. 사진을 찍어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저기로 입장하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치즈, 치즈, 치즈. 봐봐요. 티욱, 티욱. 알았어요. 잘 나왔네요. 이거 저한테 보내면 안 돼요? 번호가 몇 번이에요? 019-9599-1688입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이 사진을 보내겠습니다. 지금 이걸로 보내겠습니다. 띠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사진을 돌려주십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한번 봐볼까? 왜 지도지? 아, 이거 워터파크에 다시 올라고. 알겠구나. 이 지도를 따라가서 다시 와야 됐군. 다시 왔다. 왜 지도를 보내줬어요? 아하, 사진을 못 찍혔어요. 전화 지금 다시 찍으면 되죠. 네, 알겠습니다. 다시. 치즈, 치즈, 치즈. 아! 잘했네요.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엔 잘했죠? 빨리 해주세요. 이번에도 지도 다시 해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치즈, 치즈. 아, 이번엔 좀 잘 나왔네. 고맙습니다. 1,000원 주겠습니다. 다음에는 잘 때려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함유의 레고 프렌즈 1탄 끝! 안녕!